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중의 지팡이 Kim Hwa Hyun쌤입니다. 중개사 법령 및 중개실무 좀비 기출특강 8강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36개 중개사법 교재 두 종류가 있어요. 합격서 요약집이 있고 지금 진행하는 좀비 기출문제집 두 종류 있습니다. 두 권을 동시 구입하시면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입하실 분은 계좌번호에 금액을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아래 네 가지 정확히 적어주세요. 합격하실 분 성명 적으시고 핸드폰 번호, 도로명 주소, 교재명도 셋 중에 하나 꼭 적어주세요. 중개사법 두 권 모두 합격서 기출문제집이라고 정확히 적어주면 곧바로 배송이 이루어집니다. 이 시간에는 기출문제집 36페이지부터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용인을 공부하겠습니다. 1번 법령상 개공의 고용인과 관련된 설명 옳은 겁니다. 1번 소공에 대한 고용신고받은 등록관청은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발급한 시도지사에게 그 자격 확인을 요청해야 되죠. 맞습니다. 따라서 소공을 고용신고할 때 자격증 사본 제출하지 않습니다. 즉 등록관청에게 자격증 사본 제출한 일은 없습니다. 2번 개공이 소공을 고용한 경우 업무 개시 후 10일 틀렸죠. 이건 옛날 법이고 업무 개시 전, 업무 개시 전까지 등록관청에 미리 신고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먼저 고용을 하는 거죠. 고용하고 그리고 업무 개시 전에 신고하면 됩니다. 3번 소공은 고용신고를 전 1년 이내에 소공은 실무교육이죠. 보조원이 직무교육이죠. 4번 중개보조원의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공행위로 본다죠. 문제가 좀 좋지 않네요. 본답니다. 5번 중개보조원의 업무상 과실로 인한 불법행위로 의뢰인에게 손해를 입힌 경우 개공이 손해배상 책임지게 되고 보조원도 당연히 지게 되는 거죠. 이 보조원이 책임 못 질까봐 개공이 함께 책임지는 거죠. 최종적으로는 보조원에게 구상권 행사에서 보조원도 책임지게 됩니다. 정답 1번입니다. 2번 보조원 설명 틀린 겁니다. 1번 중개보조원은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 맞았죠? 자격증 없어요. 그 다음 개공에 소속되어서 중개 대상물에 대한 현장함 및 일반 서무 등 개공의 중개 업무와 관련된 단순한 업무를 보조하죠. 중개 업무 수행 들어가면 틀린 거죠. 2번 중개보조는 고용관계가 종료됐죠. 그러면 10일입니다. 잘 보세요. 이거 10일 시험에 잘 나오는데, 자, 눈만 크게 뜨시면 이 종료 보세요. 종료. 고용관계가 종료됐죠? 이 종료 써보세요.
항상 저는 이응자 빼고 써요. 그럼 이렇게 써보세요. 1, 2, 3, 4, 5, 6, 7, 8, 9, 10에서 11이에요. 11. 이응자 빼고. 그래서 11 이 숫자 시험에 엄청 잘 나옵니다. 11입니다. 정답이죠. 3번 중개보조는 인장 등록 의무가 없습니다. 4번 개공은 중개보조를 고용할 때 당연히 이것도 신고할 의무가 있어요. 5번 중개보조원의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공행위로 이제 본다 맞았죠? 아까 추정 틀린 거죠? 본답니다. 3번 개공의 고용인 신고 옳은 겁니다. 1번 소공에 대한 고용신고는 전자문서 동그라미 쳐요. 전자문서 할 수 있죠? 이게 정답입니다. 2번 중개보조원에 대한 고용신고받은 등록관청은 시도지사에게 그 공인사 자격 확인을 요청합니까? 보조원은 자격증 없죠? 보조원이 아니라 소공이죠. 3번 중개보조원은 고용신고일 전 1년 이내에 직무교육이죠. 소공이 실무교육이죠. 4번 개공은 소공과 고용관계가 종료. 종료 아까 10글자였죠? 그러니까 이게 10일, 10일이에요. 10일. 5번 외국인을 소공으로 고용신고하려는 경우 그 공인사 자격을 증명한 서류를 첨부하지 않아요. 등록관청에 자격증 사본 제출한 일은 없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4번 개공의 고용인 설명 틀린 겁니다. 1번 또 나왔죠? 이렇게 기출문제는 나온 게 계속 나옵니다. 1번 중개보조원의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공인으로 본다 맞았고, 2번 개공은 중개보조원과 고용관계 종료, 아까 종료 10글자죠? 이게 며칠이에요? 10일, 10일, 10일. 이게 정답이죠. 또 나오죠, 이렇게. 3번 중개보조원이 중개업무와 관련된 행위를 함에 있어서 과실로 거래 당사자에게 손해를 입힌 경우 그를 고용한 개공뿐만 아니라 당사자인 보조원도 함께 책임지는 거죠. 이것도 아까 나왔었죠. 4번 개공이 소공을 고용한 경우 개공 및 소공의 공인사 자격증, 자, 원본 동그라미 쳐요. 원본을 게시해야 되죠. 이건 나중에 사무소 게시사항은 나중에 다시 외울 겁니다. 일단 원본 맞아요. 5번 중개보조원의 고용신고는 아까 전자문서 동그라미 할 수 있다 그랬죠. 답은 2번입니다. 자, 5번 사례입니다. 공인중개사의 개공갑, 소공을 중개행위로 중개가 완성되었다. 틀린 겁니다. 1번 을 소공의 업무상 행위는 개공갑행위로 본다 맞았어요. 2번 중개 대사물 확인설명서에는 갑과 함께 서명 및 날에 맞죠? 자, 확인설명서 몇 글자죠? 5글자. 그리고 거래계약서 5글자. 이 두 가지는 서명 및 날인 5글자 맞습니다. 또는 하면 틀려요. 밑입니다.
3번 을은 갑의 위임을 받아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서 제출 대행할 수 있죠. 보조는 못하지만 소공할 수 있어요. 4번이 양벌규정이죠. 을 중개행위가 금지행위에 해당하여 소공을이 징역형 선고를 받았다는 이유로 개공갑은 해당 조에 규정된 벌금형이죠. 개공이 직접 잘못한 게 아니기 때문에 징역은 과합니다. 벌금형을 받을 수 있죠. 5번 갑은 거래 당사자에게 손해배상 책임 보장에 관한 사항을 설명하고 관계증서 사본을 교부하거나 관계증서에 관한 전자문서 제공해야 되죠. 답은 4번입니다. 6번의 사례입니다. 개공갑은 소공을과 중개보조원 병을 고용하고자 한다. 자, 옳은 겁니다. 고용인 외국인 가능하죠. 맞았습니다. 니은 을, 소공을에 대한 고용신고받은 등록관청은 을은 실무교육이죠. 실무교육 서류 여부를 확인한 거죠. 디귿 갑은 을과 업무 개시 후 10일 이내에 등록관청에 고용신고합니까? 고용신고는 업무 개시 전 미리 하는 거죠. 미리 합니다. 업무 개시 후 10일은 옛날 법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7번입니다. 개공의 고용인 설명 틀린 거죠. 1번 종료 또 나왔죠. 미을 글자라 10일 맞아요. 2번 소공의 고용신고받은 등록관청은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발급한 시도지사에게 그 소공의 공인중개사 자격 확인을 요청하죠. 이것도 계속 나오네요. 따라서 소공의 자격증 사본 제출하지 않습니다. 등록관청이 직접 확인합니다. 3번 보조원뿐만 아니라 소공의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공행위로 봅니다. 4번 개공은 중개보조원을 고용한 경우 등록관청에 신고한 후 업무 개시 전까지 등록관청이 실시하는 직무교육 받도록 해야 된다. 그럼 직무교육은 일단 시도지사 또는 등록관청이죠. 방향 지시 등 기억나죠. 직무교육은 시도지사 또는 등록관청. 그 직무교육은 언제 받죠? 업무 개시 전이 아니라 고용신고 1년 1년 이내죠. 고용신고 1년 1년 이내입니다. 그래서 4번은 완전히 틀렸습니다. 정답입니다. 5번 이제 소공보조원에 고용신고받은 등록관청은 협회에 통보하게 됐죠. 다음 달 10일까지 통보합니다. 답은 4번입니다. 8번 개공의 고용의 설명 옳은 겁니다. 1번 중개보조원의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공행위로 본다고. 2번 소공을 고용한 개공이죠. 고용한 개공은 언제 신고하죠? 고용 전 미리가 아니라 업무 개시 전에 미리 신고하죠. 3번 종료 10글자라 10일 이게 정답이네요.
4번 개공이 소공의 고용신고할 때 해당 소공의 실무교육 서류확인증 제출하잖아요. 교육받았는가는 등록관청이 직접 확인합니다. 5번 개공은 외국인을 보조원으로 둘 수 있죠. 답은 3번입니다. 9번 법령상 공인중개사인 개업공인사가 갑이죠. 갑이 그에 소속된 소공을 을에 관한 설명 틀린 겁니다. 1번 기역 갑과 을은 실무교육 받은 후 2년마다 등록관청이 실시하는 연수교육, 교육은 시도지사죠. 그래서 2년은 맞았죠. 시도지사가 실시한 연수교육입니다. 니은 갑이 중개를 의뢰받아 을, 소공 의뢰 중개행위로 중개가 완성되어 중개 대상물 확인설명서 작성한 경우 을은 갑과 함께 확인설명서, 자 아까 5글자죠. 서명 또는 날인 6글자 틀렸어요. 서명 및 날인, 및 날인입니다. 디귿 을이 갑과의 고용관계 종료신고 후 1년 이내에 중개사무소 개설등록을 신청할 때 개설등록 후 1년 이내에 실무교육을 받아야 한다. 틀렸죠? 고용관계 종료신고, 일 그만두고 1년 이내에 다시 일할 때는 감각이 살아있으니까 교육이 면제되는 거죠. 받아야 한다. 틀렸습니다. 다 틀려서 5번이 정답입니다. 10번 고용인 신고 옳은 겁니다. 1번 등록관청은 중개보조원의 고용신고 받은 경우 협회에 통보해야 되죠. 2번 개공은 소공을 고용한 경우 소공이 업무 개시한 날로부터 10일 이내, 이거 옛날 법 계속 나오죠? 업무 개시 전에 미리 신고하는 거죠. 이제 3번, 2번이 신설된 거 나왔네요. 개공이 고용할 수 있는 중개보조원 수는, 자, 중개보조원이 보 보세요. 보 잘 보세요. 여기 보시면 잘 보세요. 보가 이게 5에 5, 이게 5로 보입니까? 이게 5에 5, 5. 5로 보여야 돼. 이게 5. 그래서 5, 5배, 5배예요. 다시 보조원 수는 개공과 소공의 합한 수의 5, 5배 맞았어요. 5배를 초과해서는 아니 됩니다. 그래서 정답이 3번이고 4번 또 종료 10글자 며칠이요? 10일, 10일. 5번 소공에 대한 고용신고받은 등록관청은 협회가 아니라 자격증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그 소공의 공인인사 자격확인을 요청하는 거죠. 시도지사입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네, 기출문제는 좀비처럼 나오고 나오고 또 나옵니다. 따라서 이 기출문제만 정확히 반복하시면 쉽고 안전하게 90점 맞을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제8강을 진행했죠. 항상 민법과 중개사법, 민중의 지팡이 Kim Hwa Hyun 쌤과 함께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